안녕하세요. 공기업 다니는 꺄맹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공기업의 단점 가운데 하나인 순환근무, 사업소 이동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예전에 공기업을 퇴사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다룬 적이 있는데, 그때도 가장 큰 이유가 사업소 이동, 순환근무 때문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뿅. 먼저 순환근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어떤 특정한 주기가 있어요. 뭐 오 년이면 오 년, 십 년이면 십 년, 그 기한 안에 어, 자기가 근무하고 있는 근무지, 사업소를 무조건 이동을 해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특히 에너지 공기업, 발전공기업 같은 경우는 어, 발전소가 여러 군데 있기 때문에 그 각 지역을 순환하면서 근무를 할 수도 있어요. 뭐 최악의 경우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좋은 경험일 수도 있는데 그런 케이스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순환근무를 하는 걸까요? 순환근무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아무래도 순환근무, 즉 자기가 근무하는 환경이 바뀐다는 것은 어, 직원들의 매너리즘을 방지한다는 의미가 있을 겁니다. 어, 같은 곳에서 같은 일을 계속 하다 보면, 특히 공기업 같은 경우는 근속연수가 아무래도 사기업에 비해서 좀 긴 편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환경에서 비슷한 반복적인 업무만 하다 보면 매너리즘이 빠질 수 있어요. 그런 것을 막고자 아마 순환근무 제도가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의미로 부정부패도 막을 수 있겠죠. 어, 본인이 한 군데에서 계속 근무를 하다 보면은 어떤 유혹의 손길 혹은 어둠의 손길에 빠질 염려도 있는데 그런 것을 애초에 막아버린다. 그런 느낌도 있겠네요. 그리고 어, 공정성의 문제도 있습니다. 첫 신입사원 때 발령이 나는 것은 사실 좀 랜덤성이잖아요. 직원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제 자기의 연고와 좀 먼 곳에 발령이 났거나 혹은 비선호 사업소에 가게 된 경우, 만약에 순환근무가 없다면 한 곳에만 계속 있어야 되는데 순환근무 제도를 도입함으로써 그런 선호 사업소에만 쭉 있는, 흔히 말하는 알박기라고 해야 되나? 그런 나쁜 점을 이제 막을 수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이런 몇 가지 장점이 있음에도 많은 분들께서 순환근무가 공기업의 정말 최대 단점으로 꼽는 데는 당연히 이유가 있겠죠? 뭐 다들 아시다시피 가장 큰 문제점은 이상가족을 양성한다는 것입니다. 어, 예를 들어 어, 제가 가족이 있어요. 아이도 있고 와이프도 있고 그런 한 가정을 꾸리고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당장 지금 살고 있는 곳에서 삼백 미터, <laughs> 삼백 미터래. 갑자기 지금 살고 있는 곳에서 삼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으로 이제 발령이 나버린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출퇴근을 할 수 있는 거리도 아니고 어떻게 할 방법이 없잖아요. 강제 주말 부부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주말 부부도 말이 주말 부부지 실제로 거리가 멀다 보면은 그 주말 부부로서 주말에만 보는 것도 힘들 수도 있어요. 누군가는 왔다 갔다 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이산가족을 최대한 적게 만들려는 노력인지는 모르겠으나 발전사들, 특히 발전공기업들은 젊은 신입 직원들을 비선호 사업소 혹은 오지라고 하는 사업소에 많이 배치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가족이 있는 분들을 배려한다는 의미겠죠, 아마. 하지만 그렇다 보니 또 젊은 직원들은 그것에 대해서도 불만이 많습니다. 선호사업소라는 게 당연히 누구나 존재하는데 연차가 적다고 선호사업소를 못 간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불공정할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젊은 직원들이 어, 비선호사업소 혹은 오지로 발령이 났을 때 어, 이직을 생각한다거나 심한 경우엔 우울증이 온다는 말도 듣긴 했습니다. 그렇다면 선호사업소는 뭐고 비선호사업소는 뭐길래 그렇게 우울증까지 올 정도냐, 뭐 이상가족이 생기냐 라고 말씀하신다면 선호사업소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도 바로 공감이 되실 겁니다. 어, 각 발전사들의 대표적인 선호사업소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중부 같은 경우는 서울. 와, 이건 정말 미쳤죠? 서울에 발전소가 있어요. 정말 이거 미쳤습니다. 정말 최고고요. 그리고 인천도 중부 발전에서 사업소가 있는 곳이고요. 남동발전 같은 경우는 분당, 분당도 정말 좋죠. 그리고 영흥, 서부발전 같은 경우는 평택이 가장 선호 사업소를 알고 있고요. 동서발전 같은 경우는 일산, 그리고 울산이 있고, 남부발전은 부산, 인천 등이 있습니다. 어떠세요? 이런 사업소에서 근무를 한다면 정말 행복할 것 같지 않나요? 금융권 공기업을 제외하고 일반적인 공기업을 기준으로 봤을 때 수도권 혹은 서울로 갈수록 어, 어느 정도 연봉은 낮아지되 이제 삶의 질이 올라간다, 그런 말들이 있거든요. 하지만 이런 선호사업소에 가게 된다면 연봉과 삶의 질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직원들이 가고 싶어 합니다. 그렇다면 어, 순환근무를 해서 선호사업소를 번갈아 가면서 가면 되지 않느냐 하시는데, 사실 선호사업소에는 티오가 작아요. 아무래도 수도권, 서울 쪽 대도시에 있는 발전소들은 정말 그렇게 대규모가 아닙니다. 소규모 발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티오는 적고 가고 싶어하는 사람 많기 때문에 어떤 특정한 기준을 가지고 어, 순환근무를 시키는데요. 가장 쉽게 설명드리자면 그냥 짬입니다. 어, 한전에서는 마일리지라고 표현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오지에서 마일리지를 쌓아서 좋은 곳으로 발령이 난다, 이렇게 표현을 한다던데, 제일 가장 큰 우선순위는 그 사업소 혹은 그 근무지에서의 근속 기간입니다. 내가 이 발령지에서 얼마나 오랫동안 일을 했느냐. 왜냐하면은 그 기간 자체가 순환근무의 이유니까요. 예를 들어서 순환기간이 십 년이다. 그러면 십 년 동안 여기를 계속 있었다. 그 십 년을 꽉 채웠다. 그러면 그 사람은 일 순위 이동 대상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밖에 어, 그 사업소 근무 연수 외에도 어, 전체 입사한 지 근속 연수도 있고요. 어, 개인의 평가도 어느 정도 들어갑니다. 또한 어, 개인의 고충 혹은 개인사도 어느 정도 반영이 되는데요. 예를 들면 어, 내가 결혼을 해야 한다. 그래서 결혼할 상대자가 뭐 다른 지역에 있다. 혹은 어, 가정사 혹은 병환 같은 문제들, 본인 병이 있어서 어떤 문제가 있다. 그런 것들도 어느 정도 참작은 됩니다. 그러다 보니 우스갯소리로 그런 말이 있어요. 선호사업소를 가려면은 집에 본인 포함 우환이 하나로는 안 되고 우환이 한 두 개 정도는 있어야 정말 선호사업소를 갈 수 있다라는 우스갯소리가 있거든요. 그만큼 정말 가기 힘들답니다. 보통 이런 사업소 이동은 어, 매년 발생하는데요. 연초에 인사이동 기간에 주로 사업소 이동까지 결정이 난답니다. 아, 물론 이건 회사마다 케바케겠지만 어쨌든 팩트는 매년 인사이동이 있는 시기에 사업소 이동도 같이 있고 누군가는 무조건 이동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현재 다니는 곳은 주로 한 오 년에서 십 년 사이에는 보통 한 번씩은 이동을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아직 삼 년 차이기 때문에 뭐 이동할 일은 없겠지만 저도 저의 선호사업소가 있어서 그, 그곳을 가고 싶답니다. 어떻게 보면 반강제적인 이동인데요. 본인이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은 없냐고 하신다면 어, 나름 이제 궁여지책이라고 해야 하나? 그런 방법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본인이 아주 먼 곳으로 발령이 났다. 그러면 그곳에 갔다가 일, 이 년 만에 다시 도 리턴을 해야 한다고 해야 하나? 그런 이제 방법도 있고요. 혹은 그나마 가까운 사업소, 출퇴근이 가능한 사업소로 이동하는 법도 있을 수는 있겠네요. 하지만 이런 것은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닌 것 같고요. 그래서 요즘은 그런 말도 나와요. 이제 예전처럼 다시 다섯 개, 오 개 발전사가 다시 통합이 된다면 사업소 선호도 문제도 어느 정도 좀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말도 있고요. 뭐 근데 사실 오 개 발전사가 다시 통합을 한다고 해도 선호사업소는 똑같이 미어 터질 거고 비선호사업소가 생기겠죠. 오늘은 사업소 이동 순환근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여러분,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회사를 선택을 할 때, 취업을 준비할 때 근무지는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사실 저 역시도 취준생일 때 근무지에 대해서는 크게 고려를 안 했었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대도시 수도권 출신도 아닐 뿐더러 남들에 비해서 적응을 좀 잘하는 편이라고 생각했고, 아 진짜 이거는 저만의 생각이 아니라 남들도 그렇게 인정을 해줬었고, 대학교, 군대 모두 어, 지역에서 좀 떨어진 곳에서 지냈었거든요. 그런데 현재 정말 연고가 일도 없는, 아무도 모르는, 진짜 심지어 태어나서 거의 처음 와본 곳에서 삼 년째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근무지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을 어느 정도 깨닫고 있어요. 사실 일, 이 년 차, 아니 일 년 차 때는 잘 몰라요. 왜냐면 이제 취업도 했고 주위에 이제 놀러도 많이 다니고 친구들도 많이 보다 보면은 어, 딱 주말에 거의 그 지역에 있을 시간이 없거든요.
그런데 한 이 년차, 삼 년차가 되다 보면은 놀러 갈 데도 없고 놀아줄 친구도 점점 줄어듭니다. 그렇게 되면 깨닫는 거죠. 아, 집에 가고 싶다. 이런 느낌을요. 더더욱 공기업처럼 이제 근속연수가 긴 곳이라면은 회사를 선택하실 때 근무지라는 어떤 기준을 좀 더 가중치를 높이 두고 선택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아, 참고로 예전에 제가 한번, 어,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연애를 하면은 모든 게 다 해결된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연고도 일도 없는 그런 곳에 발령이 난다면 소개팅하기조차 쉽지 않더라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뿅!